아, 이렇게 허리하고 나 엉덩이 풀어줘야 돼. 나 허리 나간다.
막 들어와요.
네, 들어가는데 조금 밀려요.
여기서 이렇게 내릴 건데 봐봐요. 여기서 이렇게 내릴 건데 얘 내 몸의 중심을 한번 잘 생각해봐요. 여기 이 이걸 디딜 때 내 몸이 안 흔들리는 각도를 먼저 생각해 보시고, 어, 해봐. 이제 그대로 내려가. 뻗으면서 뒤에서 몸은 뒤에서 밀어주는 거야. 어, 됐어요. 해봐요.
셋,
느낌?
네, 좀 나아졌어요.
넷,
그러니까 이렇게 약간만 생각을 해봐. 이게 그냥 안 되는 자세로 계속하면은 그거는 자세가 올바라질 수 없어. 그때 내가 한번 멈추고, 어, 내가 강의했던 부분을 한번 되돌려 봐봐.
네,
그럼 뭐를 하라고 했지? 이거를 한번 되돌려 보시라고.
네,
순간순간 현장에서는 더 많이 무너지거든요.
네,
그 무너질 때마다 본인이 잡아야 되는데 그게 멘탈이야.
네,
그러니까 그때 힘으로 하는 건 아니었어, 분명히.
네,
그러면 무엇이 내가 지금 잘못돼서 느낌이 없었을까를 생각해보고 그걸 빨리 수정해야 된단 말이야.
네,
근데 누가 잡아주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막 억지 힘으로 하고 있고 그러다가 어깨 나가고 뭐 팔꿈치 나가고 이런다 아프다고 하는 거야.
네,
근데 자세만 올바르게 하면 그럴 일이 없단 말이죠.
네.
해봐요.
이거 옆 좀 볼까?
옆으로 강의하실래요?
아니.